방학 기념 서울 여행 1일차 3박 4일 서울 여행 1일차 가볼까요? 컷, 컷. 아니 왜 컷을 안 해? 우리 이제 울진역으로 가고 있어요. 우리 12시 26분 기차를 타고 동해로 가서 또 다른 KTX를 탔는데 너무 떨려요.
잘할 수 있겠죠?
네.
오케이.
오케이.
내일 봐요. 즐거운 여행하고 와. 머리 그만 만지고.
서울역 아니고 울진역에 도착했습니다. 우리 이제 기차 26분인데 23분입니다. 이제 곧 가는데 떨리네요. 이제 왔다 왔다. 잠깐만. 왔어요.
아.
이제 동해역에 도착했습니다. 보이시죠? 그래서 2시간 40분 정도만 더 가면 서울에 도착합니다. 너무 기대돼요. 그리고 이제 점심으로 햄버거를 거기서 먹었는데 그래서 소화되게 계속 바른 자세로 있어야겠네요. 이제 서울역으로 가는 동해 열차를 이제 타게 되었습니다. 너무 기대되네요. 너무 기대돼요. 이제 쌈뽕한 서울역에 왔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너무나도 판교점 가서 저녁을 먹을 생각이고 저녁 먹고 숙소로 갈 예정입니다. 이제 우리는 더 현대 판교점에 왔습니다. 이제 여기서 저녁을 먹어야 되고요. 그럼 가볼까요? 우리는 이제 저녁으로 돈가스를 먹으려 하고 있습니다. 맛있겠죠? 숙소 가려고 택시 잡다가 안 돼가지고 그냥 <clears throat> 스타벅스에서 딸기 라떼, 돌체 라떼 마시고 있습니다. 이거 다 마시고 다시 택시 잡고 숙소로 가보려 합니다. 안녕하세요. 제가 이제 스타벅스에서 음료수 마시고 겨우겨우 한 40분 들어가지고 택시 타고 호텔 왔습니다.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누워서 말하고 있네요. 아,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내일은 드디어 판교 로블록스 팝업 스토어를 갑니다. <laughs> View 한번 볼까요? 전에는 뭐였죠? 전에 다음에 올라갈 올라가겠네? 이거 올라가면? 올라갈 때쯤이면? 자, view.
도로 view.
Road view네요, road view. 예, 구글 어스에 나오는 road view네요. 자, 구글 어스 road view 잘 봤고요. 예. 구글 어스 road view 너무 잘 봤고요. 이제 저희는 다음 날에 만나도록 합시다. Bye! 손 씻고 왔습니다. 이제 welcome cookies. 아, welcome cookies가 아니라 welcome 쿠키 리뷰 해보겠습니다. 일단 부스러기가 너무 많이 떨어지네요. 원래 이런가? 예. 먹어볼게요. 뭔가 이게 딱 welcome으로 좋은 게 내 돈 주고 이거 하나 사 먹기는 싫고 공짜로 받으면 좋은 것 같은 그런 쿠키예요. 맛은 5점 만점에 4점 드리겠습니다. 먹으면 초코 맛이 굉장히 나는 게 특징이고 우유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네요. 자, 우리 이제 일어났고요. 지금 8시 54분입니다. 이제 뭐 하러 갈 거냐면 <clears throat> 조식 먹으러 갈 건데요. 바로 가볼까요? 이제 뷔페 먹으러 왔습니다. 맛있겠죠? 맛있겠죠? 자, 우리는 이제 12시 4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판교 현대백화점으로 가서 로블록스 팝업이 2시 반이거든요. 그래서 2시 정도에 일단 줄을 서고 1시쯤에 점심을 먹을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제 택시 타고 판교 현대백화점이나 그 근처로 갈 예정입니다. 저희 이제 더현대 판교점에 와서 5층에서 뭐 건담, 레고, 뭐라 해야 되지? 레고, 뭐 디즈니 스토어 그런 거 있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계속 둘러보고 있는데 딱히 뭐 제가 할 만한 건 없는 것 같네요. 자, 우리는 이제 여기 우거지 국밥집에서 국밥을 먹고 2시에 일단은 방금 말했듯이 로블록스 팝업 스토어에서 줄을 서고 기다리기로 하였습니다.
그러는 동안 좀 많이 뭘 기다리고 있었는데 이제 곧 팝업 스토어를 간다니 너무 심장이 두근두근하네요. 어린이 곰탕이 왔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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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이 곰탕이 왔습니다. 2시 10분까지 오라 했잖아. 1분 늦었다. 그러니까 좀 빨리 가보자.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라이벌이 몰라? 저 아빠랑 대화를 못하겠네. 대화를. 진짜.
겨루는 거.
그래.
라이벌.
총싸움 하는 거.
라이벌.
진짜 총싸움.
라이벌.
오! 아, 그리고 이거 전체적으로 다 잘 나왔다. 그래, 안 그래?
흥분하지 마, 흥분하지 마.
지금 아빠 같으면 흥분이 안 되겠어. 진짜. 아니, 이거 나 PC 나 진짜 못하는데. 이게. 아니, 달리기를 어떻게 해? 진짜 모르겠는데, 나? 빠른 유틸리티가 Y고. 아, 이게 무기를 바꾸는 거? 우리 일단은 뭐 로블록스 팝업 같은 거 다 끝내긴 했는데 제가 원하는 게 딱 솔드 아웃 돼서 너무 짜증났고 야, 위에 올라가진 못하잖아. 에? 뭐 대신 좀 설명해 보자.
보여줘.
아, 일단 컵 하나 샀어, 컵.
컵 샀어? 오, 지우 전용 컵 하면 되겠네.
댄디스 월드라고 컵 있거든? 이건 이따 호텔 가서 열어보고 라이벌 파우치 사왔어.
오, 잘했네.
두 개만 사왔는데 괜찮나?
지우가 좋으면 좋은 거야. 이거 열어봐도 돼? 어? 지금 이거 열어봐. 컵. 아, 예쁘네. 양치컵 할까? 학교 가져가서?